아카이브잖아? 이 맵은 별신님 맵인데.
아, 유청살.
별신님 맵이라서
<laughs>
저 정, 저 정도면은 그냥
그렇구나.
저 그냥 제 스토커 아니에요?
<laughs> 스토커가 있는데요?
네요?
어, 제 스토커 같아요.
달달하네.
저거 저거 스토커 신고하셔도 될 것 같은데.
아우,
말만
어라?
오케이. 아, 뭐야, 이거 재밌겠다.
아, 아, 서운해.
사힐 하시죠.
잠깐만, 이, 이렇게 하신다고요?
나 탈주해야겠다.
이렇게 하신다고요? 진짜로?
어,
벌써 재밌다.
네? 네.
야,
예.
아, 네, 진짜 이상한데요?
아,
얘 백 퍼센트 이거 녹는다. 내가 봤을 때.
예,
아, 잠만. 오케이, 가! <laughs> 몰라.
<laughs> 이거다! 이거지! 이거지! 보여줘, 보여줘!
가자, 몰라.
이야,
아, 원딜 지킴이 할 거야.
이야.
가장의 무게.
가장의 무
<laughs>
와, 아니 저게 뭐야?
<laughs> 원딜 지킴이 할 거야. 어.
아, 아 이제 봤어요. <laughs>
우리 원딜 두 명이라고.
원딜 지킴이 할 거야.
뭔지 우리는 루시만 본다.
원딜 클로인가요? <laughs>
클로이는
아니요,
좋아, 좋아. 아,
원래
저,
벌써 재밌겠다.
원딜이랍니다.
몰라. 원딜 지킴이 할 거야. 알아서 죽여봐.
재밌겠다.
재밌겠다, 재밌겠다.
벌써 설렌다.
의외로 또 이렇게 해서 잘 되는 경우가 많았어. 괜찮아.
맞아.
사 힐, 원딜 사 힐은 한 번 시도한 적이 있어서. <laughs>
<laughs> 예능 조합.
예능 조합이죠, 이것도.
예능, 예능이었는데 이겨버렸던.
그니까.
<laughs>
아, 그때 베른이었는데.
베른 소싸움 시키고.
베른이어서 이겼던 걸 수도.
<laughs> 베른 소싸움 시키고.
모든 힐을 한 몸에 감고 있어. 휘감고 있어. 모든 힐을.
벌써 힘들어, 어떡해.
아, 어떻게 될까요?
베르는 땀내 난다, 땀내 나.
어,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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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라이트닝, 라이트닝. 어? 알려주세요.
베르는 좀 땀내 날 듯.
와, 왜 이렇게
스텔라님 살 수 있나? <laughs> 살기는 사네.
자, 그럼, 그럼.
<laughs>
못 죽여?
강가링 씨, 거기 너무 앞이에요.
밀어버려, 없애버려, 그냥 없애버려!
죽지 마, 죽, 죽지 마, 죽지 마!
없애버려!
다 죽여, 다 죽여!
없애면 날아가는 거 죽여버려!
어?
아!
야, 이걸 밀고 들어간다고?
어, 뭐야, 잠깐만. 이게 안 된다고?
도망가!
이걸 밀고 들어가?
그럼, 뒤에, 뒤에 갸항님, 갸항님, 갸항님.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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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시부키니 나이스!
어, 스텔라님, 어, 물렸다. 물렸다.
어이구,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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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이고.
어, 되게 쉽지 않다.
어딨어?
뭐야, 나 왜 내려갔지?
어, 어지러워.
아, 갈 곳이 없네.
아이고, 시부키님, 포탈 날렸다. 일진이 죽고, 아! 야, 뭐 이상한 소리 들렸다, 방금?
<laughs> 미치겠다, 그냥.
방금 이상한 소리 들렸는데.
<laughs>
아우, 킬님 무슨 생각을 하고 있을까?
너무, 너무 즐겁다. <laughs>
킬님 무슨 생각을 하고 있을까?
나 방금 별치님한테서 이상한 소리 들었어. 어떡해. <laughs>
아, 너무 좋아.
아, 너무 웃겨.
난 정말 너무 유쾌한 것 같아.
일단 텐션은 저쪽 팀이 다
이야.
죽여 없애! 아! 없애 못 없앴어. 아, 하나 없앴어.
Nice nice nice.
좋았어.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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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어머 어머.
나이스.
아니 도대체 이게 뭔 게임이야?
다 죽여 다 죽여 다 죽여 다 죽여.
어,
성검 쓰고 쓰고 공교환하고.
가비.
뭐야, 이거?
이야, 근데 이거
디지엠 살려 디지엠 살려.
아니 이게
어서오세요.
킬님, 킬님, 킬님,
도대체 무슨 게임이야?
진짜 되게 정신없어 보여요, 화면 보면.
킬님, 킬님, 안돼, 킬님.
<laughs>
네, 앨리스
어,
아,
님은
너무 쉽지 않은데 게임이?
아, 쉽지 않다.
<laughs> 원래 이런.
게임이 다른 의미로 쉽지가 않네요.
어, 좀 내,
이게 뭐야, 이게.
아,
내려오면 어떻게 힐 가능, 힐 가능, 힐 가능.
오지마 오지마.
트리시카님, 트리시카님 응답이 없다.
아, 너무 너무 재밌네. 아.
예?
힐라와 아이들.
지금 앨리스 하고 있는 중?
아니요?
아니요.
구경하고 있는. 저 그냥 저거 자프님 시청 보고 있는데.
어, 저 라이트닝 죽여 없애.
아니,
좋았어. 들어가자. 뒤에 라이트닝 진짜 라이트닝이다.
이야.
아니 우리 팀,
라이트닝 포커싱 하면 잡고, 오, 잡았다.
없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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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애. 사비 사비
어, 나이스.
야, 이러면 들어갈 만한데?
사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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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에스피.
아, 우리 팀 뒤가 없어.
이러면 들어갈 만한데? <laughs> 우와.
<laughs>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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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거점 먹었다.
왜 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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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텐션은
와,
갸 갸 갸 갸
텐션을 팀이 이겼는데.
와, 여기, 어,
갸 없애야 돼. 갸 떨어져서 갸 개피 갸 갸 갸 여기.
시끄러. 아우 시끄러.
와,
<laughs> 와!
어우,
와, 나이스!
터질 것 같아.
와, 해준다, 해준다. 와, 나이스, 나이스.
텐션만 보면 저기가 이겼어.
아우 시끄러.
야, 이걸 한대.
아우 시끄러.
<laughs>
<laughs> 어, 어, 기빨려.
이걸 한대, 근데, 와.
이, 이미 이미 음성은 이겼다.
기백으로 이겼다, 기백으로.
<laughs>
아.
여기 왔다. 앨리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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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디지님 모른다.
야, 같이 들어간다.
디지님 모른다.
궁 쓰고.
나이스. 아우! 어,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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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막을 거 막아주고. 동교환.
이거 뭘까? 나를
Sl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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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갸 슬로우.
어이, 디지님 죽었다.
아이고 거기 힐이 안 닿아요.
진짜 슬로우다.
아이고야.
자기 생각 재밌다.
나를 알 빠졌다. 나를 알 빠졌다. 죽었다.
어, 근데 이러면 이겼다. 할만하지 않나? 그 기절하고.
어, 완전 할만한 거. 어, 어, 어.
좋았어 좋았어 이겼어.
잡고.
침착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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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침착해.
잠깐만. 어 잠깐 별진이 마이크 좀 줄여. 어우,
아우
<laughs>
귀 터질 것 같아.
진 저 진짜 기빨려요.
옛날에 줄여놨어요.
어?
예, 옛날에 줄여놔서 괜찮습니다.
와,
아, 좋아, 좋아.
저 기빨려요.
미리미리
살려주세요.
옛날에 줄여놨,
미리미리 미리미리 줄여 놓으셨어요 저. 여기 이 층 이 층 이 층 이 층 이 층 이 층 이 층 이 층 이 층 이 층 이 층 이 층.
그럼요. 아이, 준비성이 이렇게 빠르죠. 아.
옛날에 줄여놨단 말이 무슨 개웃겨.
<laughs> 야, 이거 난장이다. 난장.
거기 거기 힐 안 되는데 갱님.
어, 산개. 빠지고 빠지고. 켈지님은 살고. 어우, 셀라님이 살았네. 야, 이러면 끝났다.
살았어, 살았어.
어 참.
이거 잡고 끝났다.
와, 역시, 역시, 역시.
어, 역시.
역시, 역시, 역시.
어, 야, 별거 뺐다.
아니
여기 방가리기 개피, 방가리기 개피, 개피, 반피, 반피, 방가리, 방, 방가리, 방가리 여기 있...
아니 뭐 아무도 안 죽는데? 이게 돼, 근데?
힐도 필 좀, 힐도 필 좀, 힐도 필 좀, 힐도 필 좀, 나이스!
라이트닝, 라이트닝, 나이스, 없애버려.
<laughs> 나이스, 나이스.
이게 되네.
완전
<laughs>
아 뭐지?
재밌다. 완전 재밌다.
분명 앨리스하고 라이트닝이 들어가면 뭘 하나를 잡아야 되는데?
못 잡아요. 힐량이 너무 많아.
힐러가 네 명이니까 그렇겠죠?
<laughs>
근데 거기다 사비오도 때릴 거 때리고 있어가지고.
힐러가 네 명이니까 죽질 않아요.
너무 좋아합니다.
아니 근데 뒤로 빼는 것도 없어.
너무 좋아합니다.
그게 문제야.
어, 뒤로 빼지도 않고 그냥 상계에서 그냥 잡아요. 포커싱해서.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아니 우리 팀이 빼야 되는데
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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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님들 뭐다.
아니 힐이
어, 없애, 없애 여기 있다. 라, 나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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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래 반피, 나래 반피.
힐량 딸리면 궁이 돌고 힐량 딸리면 궁이 돌고 이런
나이스, 나이스. 죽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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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여. 여기 뭐야 이거? 앨리스 뭐야 이거?
어 이거 들어오면 안
앨리스 뭐야?
앨리스,
되나?
디지님,
없애.
저거 이- 예전에 예전에 사일 대전
디지님 세레모니 궁 뭐야?
어어.
해봤는데 진짜 힐 안 죽어요 저거.
뭐. <laughs>
세레모니 궁 뭐야, 이거?
<laughs> 왜? 내가 줬잖아. 좋은 거 줬잖아.
나이스, 나이스.
<laughs>
야,
아 이게 뭐야?
아, 정신없어.
<laughs>
하나가 녹는다. 그래도 딜도 되고 그냥. 어우.
이게 왜 되지?
그러니까요. 이게 왜 되지? 어, 신기하긴 하다.
저 엘, 앨리스님
뒤에 라이트닝 왔어요.
아니, 근딜, 근딜은 되는 걸 봤는데 원딜이 될 줄은 몰라.
의외로 되는 쪽.
아니 피가 없으면 빠져야 되는데 이 사람들 그냥 앞으로만 가.
뒤가, 뒤가 뭐죠?
앞으로 가는데 상계에서 끝나요.
피가 없질 않아서.
<laughs> 힐 해줄 걸 알고 있다. <laughs>
아니 아니 우리 팀이요 우리
와.
어차피 다 힐러잖아.
팀.
안 돼.
와 와 와 와 와 와 와 와.
우리 팀이요.
와.
우리 팀.
와, 드디어 밀렸어.
<laughs> 팔십 먹고 밀렸다.
안녕.
팔십 먹고.
<laughs> 팔십 먹고 밀렸다. 개이득이다.
근데 밀려도 끝까지 지금 먹고는 있어요 또. 팔십사까지 먹었어.
<laughs> 오, 나이스. 이거, 이거 모른다. 이거 모른다.
스텔라님 좀만 뒤로 오면 가능한데.
스타라인 제발! 안 돼. 못 사나?
아, 갈 데가 없다.
아이고.
아, 갈 데가 없다.
아.
갈 데가 없다.
저희 중앙으로 가죠.
아, 너무 재밌네.
다 같이 가자. <laughs> 사비오궁.
사비오 공 있고, 이야.
가자.
분명 힐러 궁이 빠졌는데 힐러 궁이 또 있어요.
이거 그냥, 이거 그냥 죽이면 돼. 죽이면 돼. 다 죽여. 이 층 하나 올라가던데.
힐은 힐대로, 포커싱은 포커싱대로.
저쪽 팀 힐러 궁이 무한 로테이션인데?
라이트닝. 그쵸.
어, 뭐야, 뭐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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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가자.
Showtime. 성어 깔 거 깎고, 어이구야.
와.
어, 못 맞췄다.
와.
깔 거 써주고.
까비. 일 초 차이. 나이스.
요오오오오오.
아, 스텔라 해준다.
어, 뭐,
역전됐어요. 역전됐어요. 이러면.
어, 이게 게임이냐.
<laughs>
이게 게임이야.
이게 게임이냐 한 소리 나왔죠, 일단?
야.
후.
어떻게 나 게임 끄고 싶어졌어.
야, 이거는 아 잠깐만, 이거 사일 팀이 먹겠는데.
하모예 하모예.
블루가 먹겠는데.
이것이 싱글벙글 새싹방 수수인가?
하머에
<laughs>
딱 맞아?
새싹이 누가 새싹이죠?
어, 미치겠네.
새싹은 이미 다 죽지 않았을까요?
리, 리, 리에리님하고 방가링님?
저분, 이엘 저분도 어, 아니신 것 같아.
켈림 일로와, 켈림 일로와.
할 거 해주고.
아, 아 고인물분이세요?
야.
리에리님?
몰라요. 부계, 부계 같기도 하고.
아,
아니 그 벽 너머라 힐이 안 되는데 왜 다들.
살아있어?
예?
벽 너머라 힐이 안 됐다. 안 되는 게 아니었어.
차가워 여기.
<laughs> 살아있어 나.
아니 뭐야 이 사람들.
다들 살아, 다들
<laughs> 안녕? 자푸님 안녕?
나이스 성공 뺐다, 성공 뺐다. 게이드, 게이드.
자푸님, 그냥 강가링님 말 안 들으면은 맴매하세요.
우와, 포커싱 봐봐.
어, 성공 잘못 썼다.
어, 잘못 찍었죠? 터치다운은 했지만
이거 이, 이- 이번 경기 끝나고 방가링님,
아니 다들
라이트닝이
자푸님 진실의 방으로 끌려가실 것 같은데.
바꾸신다.
라이트닝이 못 살죠.
라이팅 못 살죠.
이러면 끝났어요.
아, 못 잡죠. <laughs> 못 잡죠, 못
자, 재밌다.
나이스.
잡죠.
대박이다.
아니 힐러가 힐러가 너무 많아서 나래가 이- 나래가 이 픽에 있는 게 개웃겨 지금.
이걸,
<laughs>
이야, 이게 뭐야.
원래 나래는 서브픽에 있어야 되잖아요.
아,
<laughs>
이게
근데 사비오가 진짜 딜이 좀 현저히 낮아지긴 했어요. 이번에
음.
그쵸.
hotfix되면서.
그렇긴 해요.
어, 사비오가 생각보다 안 좋아 이제.
야.
나 안 해.